엔진 오일 싸게 살 땐 후슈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꾸러기들. 네. 아, 오늘 좀 등장이 조금 새로운데, 아, 여러분들에게 희소식은 아닐 거예요. 그냥 제 개인적으로 희소식입니다. 아, 올해 제가 드디어 <laughs> 올해 드디어 제가 레이싱 입문 오 년 만에 프로에 데뷔를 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여기 뒤에 사람들 박수 한번 쳐요. 예, 박수, 예. 예, 박수 쳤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저 사실 뭐 제가 이제 레이싱에 들어와서 뭐 아반떼컵부터 시작해서 알브이, 그리고 이제 벨로스터 N까지, 예, 좀 이제 나름 열심히 레이싱 쪽에 입문을 해서 왔었는데, 올해 드디어, 예, 마이더스, 예, 레이싱 팀을 만나서, 어, 지티원에, 예, 여러분 주변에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사실 이 gt1 차량을 이번에 두 번째 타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gt1 차량을 저도 이제 타면서, 어, 혹시나 이제 여러분들이 슈퍼 레이스를 보면서 이제 스톡카도 있고 지티원도 있는데, 아, gt1 차량은 과연 어느 정도의 스펙과, 어, 그리고 뭐 이렇게 좀 운동 성능 뭐 여러 가지를 좀 궁금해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어, gt1 차량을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리뷰를 좀 도와주실, 네, 또 우리 또 우리 팀의 선수, 예, 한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민상 선수, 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본인 소개, 예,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마이더스레이싱 김민상입니다.
네, 아, 우리 저번 편에, 어, 또 김민상 선수랑 같이 나왔었는데, 제가 그래도 평균 조회수가 아무리 못 나와도 오천에서 한 일, 이만 뷰는 나오는데, 김민상 선수가 나오고 폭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민상이를 또 부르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하다가, 예, 그래도 또 민상이가 또 경험이 많고 또 팀의 또 오랜 또 선배로서, 예, 또 우리 gt1 차를 좀 리뷰를 해주면 어떨까 해서 불렀습니다. 저번 편 봤죠? 우리 장비편.
네.
지금 조회수가 한 삼 일이 지났는데 천이 안 넘었더라고.
<laughs>
누구의 잘못이죠?
한 번만 봐주세요.
아니, 근데 이거는 민상의 잘못이 아니라 그 이게 사람들이 그런 레이싱에 관심은 있어. 그리고 레이싱 카도 관심이 있고 자동차에도 관심이 있는데, 어, 장비는 사실 관심이 없는 거야. 맞잖아.
그죠?
장비까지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은 정말 이 서킷을 좀 오셔야 되는 분들인데, 예, 그래서 장비가 내가 이제 선택에 좀 이렇게 초이스가 안 좋았다, 예, 라는 결론을 좀 내리면서 오늘 이제 gt1, 예, 차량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gt1 차량이 이게 이제 뭐 모두가 다들 잘 알다시피 제네시스 쿠페 차량이죠. 예.
네, 그렇죠.
그러면 엔진이나 이런 거 뭐 전체적인 좀 제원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사실 제네시스 쿠페만 지티원에 나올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예, 예.
그 규정이 여러 규정이 있는데 그 규정 내에서 차를 튜닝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렇게 튜닝을 해서 다 같이 경쟁하는 걸 gt1 클래스라고 합니다.
어, 근데 이제 거의 이제 여러분들이 슈퍼레이스에서 지티원에 보면 거의 다 제네시스 쿠페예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벨로스터 N도 있고 쉐보레 크루즈 차량도 있고 한데, 근데 이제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륜 그 기반의 이제 차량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전륜이 예선은 사실 제네시스 쿠페랑 비슷하게 찍을 수는 있어요.
전륜구동이죠.
근데 결승을 들어가 버리면 그 타이어의 데미지가 갈수록 좀 마일리지가 많이 쌓이다 보니까 결국은 후, 후발이 좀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네. 음.
젠쿱은 전륜, 전륜이 그냥 조향만 하는 역할이고 후륜에서 이제 동력을 전달해요.
예. 네. 그렇죠. 에프알 방식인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다른 차량 같은 경우는 에프에프 방식이어서 앞에 이제 사실 계속 타이어에 좀 이렇게 맞죠.
네. 네, 전륜이 조향도 하고 출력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해서 데미지가 두 배로 되니까 점점 랩이 갈수록 이 앞 타이어 데미지가 점점 쌓이면은 엄청 불리해집니다.
데미지가 너무 많이 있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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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거의 다 이제 제네시스 쿠페로 하고 있는데, 예. 그럼 이거 엔진은 그냥 제네시스 엔진인 거죠. 이 규정에 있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팀마다 좀 이제 오버홀과 여러 가지 그런 작업들을 할 수 있는, 왜냐면 약간 프로다 보니까 one make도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게 이제 따지고 보면 프로의 능력의 차이인 거죠. 메카닉과 선수와 여러 가지에 맞죠.
그렇죠. 그게 팀의 역량인 거고요.
예. 예, 예.
드라이버의 역량은 또 다른 구간에 있잖아요.
예.
예.
자, 그러면, 예, 이거 뭐 차를 일단 뭐 한번 뭐 둘러볼 이유는 사실 크게 없는데, 그래도 간단하게 한번 보죠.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럴까요?
자, 민상 씨, 어, 뭐가 좀 다른 겁니까?
네.
예.
젠쿱이죠, 솔직히.
예.
<laughs>
그냥 겉모습만 봤을 때는 그냥 젠쿱이에요. 예, 겉모습만 봤을 때는 그냥 젠쿱인데, 근데 이제 뭐 사실 이제 뭐 이런 튜닝, 이제 뭐 따지면 범퍼 튜닝 뭐 이런 것까지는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이제 팀 사정상 안에를 보여줄 수는 없지만 안에가 사실 좀 다르긴 달라요. 맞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겉에 봤을 때 사실 이제 이런 본넷을 사실 보기가 힘들죠. 여기 다 보면 뚫혀 있죠.
냉각을 위해서 이 공기가 통하는 보닛을 저희는 선택하고 있고요.
예, 예. 예.
그리고 범퍼도 그냥 순정처럼 보이겠지만 잘 보시면 이렇게 브레이크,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가는 구멍이에요.
그렇죠. 예. 음.
이 구멍이.
예, 예, 예. 이게 이제 바람, 바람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예. 지금은 네, 겨울이라서 연결을 안 해놨는데 원래는 이거 브레이크로 해서 여름에 브레이크를 식혀주려고 있는 구멍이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보닛도 그냥 운전석 안에서 뭐 제껴서 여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음. 예.
아, 그러니까 따지면 안전핀 같다고 생각하시는 게 최고 편하지.
이거 있잖아요. 아, 안전핀도 안전핀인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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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빨리 열기 위해서 이런 걸 선택했다 하면 돼요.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저게 있는 이유가 사실 드라이버가 벨트에 이렇게 묶여 있기 때문에 본넷 사실 또 열어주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아예 메카닉이 본인이 열고 본인이 바로 닫을 수 있게, 맞죠?
그죠?
예, 약간 설계가 되는 거죠.
네, 심지어 드라이버들은 혼자서 벨트 매기도 쉽지 않거든요.
예, 예, 예.
이게 헬멧을 쓰고 한스라고 있는 저번에 소개한 장치에서 이게 고개를
예, 예. 그 제, 죄송한데 저번 거 잘 안 봤다니까요.
한번 봐주세요. 아, 또, 또 봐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보시면, 자, 여기는 유리예요.
<laughs>
규정상 맞죠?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열어봐도 이게 유리가 아니죠. 예, 맞죠?
네, 맞죠.
예, 이거는, 이거는 이제 왜, 왜 있는 거죠? 왜 유리를 안 한 거죠?
이거는 예, 폴리카보네이트라고 유리랑은 다른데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예. 네.
근데 투명 플라스틱으로 이게 충격을 먹어도 깨지지 않거든요. 유리와는 다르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유리는 충격을 먹으면 깨져서 파편이 되어가지고 위험할 수가 있는데, 그리고 또 노면에 뿌려지면은 이게 타이어도 펑처가 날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 음. 만일의 사고 났을 이 폴리카보네이트로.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정말 메카닉과의 소통 정도의 공간인 거죠. 바람도 물론 들어오긴 하지만, 예, 예.
네.
자, 이거는 이제 따지고 보면, 어, 양카의 상징이죠.
양카의 필수품이 리어 윙이죠.
<laughs> 양카, 양카의 필수품.
네.
예. 정말 이거 달고 다니면 그 동네 그래도 짱 옛날에 먹었던 시절이 있죠. 젠쿱에.
아, 그쵸. 그것만 하면 안 돼요.
예, 예.
또 배기도 해야죠.
아, 배기, 배기도 해야죠. 예.
네.
자, 그 이거는 사실 사람들이 왜 다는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냥 얘 진짜 멋있어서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예, 예. 근데 이거는 정말 다는 이유가,
솔직히 짜세로 다는 사람도 많긴 한데 저희 경기장에서는 효율을 더 많이 따지거든요.
예, 예, 예,
이 리어 윙은 역할이 이 큰 판이 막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바람을 받는다 생각해 보면은 이게 밑으로 가라앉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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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날개를 반대로 해놓은 형상이기 때문에 가라앉는데, 이 가라앉는 거를 이 대 두 개로 이 트렁크를 눌러줘서 이 양, 원래 차는 양력으로 인해서 속도가 올라갈수록 점점 위로 올라가는 성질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성질을 이제 내려가는, 가라앉는 성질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 리어 윙인 거죠. 따지고 보면 이제 리어 윙이 이제 비행기의 반대 모양으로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편한 거죠.
그렇죠.
비행기는 뜨게 돼 있고 이거는 반대로 설계해서 내리면서 이게 또 후륜 타입이다 보니까 더욱더 타, 그 타이어의 접지를 더욱더 잘 되게 하는 거죠. 따지고 보면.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도 보시면 이제 따지고 보면 이것도 다 그냥 그 플라스틱 재질인 거죠.
네, 폴리카보네이트로 되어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여기도 이제 뜨거운 바람이 다 빠질 수 있게, 예, 되어 있습니다.
네.
예. 안에 보시면 이게 이 뭐 쇠파이프를 왜 이렇게 해놨어 라고 할 수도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죠.
그냥 레이싱카에 그냥 다 뜯어내고 타면 되는데 뭘 이렇게 쇠파이프, 여기도 보면 전부 다 쇠파이프거든요.
막 이게 뭐야 이럴 수 있어요.
네, 이거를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지금 약간 뭐 철봉놀이 하러 온 것 같은데 화면상으로 보면, 예, 이거는 왜 한 겁니까?
이게.
예.
이게 롤 케이지라는 건데 차량이 만약에 사고에서 큰 충격을 받거나 아니면은 구르거나, 예, 드라이버의 심각한 피해를 막기 위해 이 구조를 설치함으로써 더 이상 위험한 것들이 드라이버한테 넘어오지 않도록 하는 역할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예. 전복시, 예, 전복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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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따지보면 저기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이제 트렁크 부분이죠. 트렁크부터 시작해서 그냥 아예 그냥, 그냥 뭐 아무것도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편하신 것 같고, 맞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레이싱 이 시트, 예, 시트랑 핸들은 거의 다 이제 찰부탁이 자 되는 이제, 예, 왜냐하면 이제 드라이버가 내리고 이제 타고 이제 쉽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근데 이제 여기는 뭐 이제 각 그 팀마다 좀 다른데, 그래도 지금 gt1 같은 경우는 다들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되어 있죠, 맞죠? 거의 이제 스타트 버튼만 되게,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 기어봉, 예. 지티카가 이제 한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올해 저도 사실 이제 지티원을 뭐 오프닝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마이더스 팀으로, 예, 프로 데뷔를 하는데, 뭐 저도 사실 아직까지 적응을 이제 두 번, 이틀 탄 거죠. 예, 적응 중인데, 일단 이번에 타면서 영상을, 어, 여러분들한테, 어, gt1 차, 어, 사실 이게 되게 까다롭다고 소문이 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떻는지, 뭐 저도 사실 전륜만 타봤는데 또 후륜이기 때문에 적응도 좀 하면서 타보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한번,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동 걸고.
네, 됐습니다.
사이드 놓는다.
네. 갈게요. 야, 지티원을 드디어 타는 날이 오네요, 제가. 예, 여러분들 이게 사운드가 어느 정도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저는 헬멧을 쓰고 있는데도, 예, 엄청나게 크게 들립니다. 일단은 웜업으로 한 한두 바퀴 돌아보고, 예. 근데 제가 사실 후륜을, 후륜을 레이싱카로는 처음 타는데, 아, 이게 움직임이 사실 조금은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전륜 타는 거랑은 좀, 좀 다르다 보니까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처음 타봐서 그런지 약간 야생마를 모는 느낌? 어, 역시 후륜의 스핀을 한번, 아, 역시 쉽지 않네요. 아, 지티 도전기, 예, 아, 지금 운전을 좀 해보니까, 아, 근데 생각보다, 아, 어려워요. 예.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슬릭 타이어에, 아, 버텨줄 것 같은데 언더도 많이 나는 부분도 있고, 근데 생각보다 또 코너가 잘 발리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후륜이랑 전륜이랑 다른 것도 있겠지만, 아, 여러 가지로 그 전에 내가 몰았던 차량은 완전 다른, 예. 아, 내가 약간 좀 쉽게, 쉽게는 아닌데, 아, 그래도 뭐 그렇게 많이는 안 다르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예, 아, 생각보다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올해 지티 도전기가, 예, 어떻게 쉽게는 안 되겠죠? 아무래도, 어, 프로들이 또 하는 곳이다 보니까, 예. 아, 일단 그래도 차근차근, 예, 열심히 해서, 어, 일단 마지막쯤에는 좋은 결과가 있도록, 예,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여러분들. 아, 아무튼 타고 나왔는데, 예, 아, 쉽지가 않다.
마음은 잘하고 싶지만 잘 안 되고, 빨리 가고 싶지만 빠른 것 같지만 더 느리고, 예, 아, 프로의 세계는 멀고 멀다. 예, 예, 아, 멀 것 같습니다. 학겸 씨, 큰일 난 것 같습니다.
예.
예,
뭐가 문제가 있으신가요?
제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이게 큰일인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예,
어차피 이제 차 상태도 별로 이렇게 좋았지 않았고 뭐 타이어 상태도 좋지 않았어서.
제 상태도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더 멘붕이 왔어요.
아니, 이제 좀 더 연습하시다 보면은 이제 좀 아니 아니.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예, 금방 올라오실 거예요. 왜냐면 처음 타셨는데 초가 얼마 그렇게 차이가 안 났던 거면은 엄청 잘 타신 거니까.
오 초 차이 났던 것 같은데. 예. 전 프로 도전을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이 일차의 끝!
화이팅!
자, 오늘 여러분들, 아, 올해 아무튼, 예, 마이더스 레이싱 팀에서 뭐 일단 뭐 좋은 활약을 하고 싶지만 그거는 기대하지 마시고, 예, 열심히 하는 모습, 네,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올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엔진 오일 싸게 살 땐 슈, 슈,